반갑습니다.
네.
김승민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KNS에서 입시소장으로 있는 김승민이라고 하고요. 제가 이전에는 대학교에서 이제 이화여대랑 고려대학교에서 입학사정관으로 지냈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대치동에서 학생들을 지도하는 일들을 하고 있어서요. 어, 예전에는 제가 입학사정관의 관점에서 학생들을 서류평가를 하고 면접평가를 하고 점수를 매기는 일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 학생이 뭐 약간 안타깝다거나 좀 이럴 때 제가 나설 수 없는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마음껏 개입하면서 <laughs> 학생들한테 어떤 시각으로 좀 바라봐야 되는지, 왜 그런 관점으로 하면 안 되는 건지 이런 걸 좀 속 시원하게 <laughs> 얘기해 줄 수 있어서 그렇게 학생들을 조금 발전시켜 나가는 일을 하고 있다.
문과 성향이 뚜렷하다면, 그리고 아이가 상위권이라면 대원외고 진학을 추천을 하시는 편이세요?
네. 네, 네. 어, 저는 일단 학생들에게 어, 영어 상태에 따라서 추천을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문과에서도 사실은 인문 계열, 예를 들면 어학 계열을 좋아하는 친구들이 있고, 사회과학 계열, 난 상경 계열, 차라리 수학이랑 사회는 괜찮다, 영어는 너무 힘들다 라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친구들한테는 아, 가면 넌 너무 힘들다, 영어가 싫어요 라고 하는 애들은 일단은 추천을 안 드리고요.
네.
일단은 영어를 하는 것들을 좀 좋아하고 영어로 된 텍스트 읽는 것들을 좀 즐기는 친구들, 이제 그런 친구들한테는 이제 적극 추천을 하고요. 어학에 대해서 조금 관심 있는 친구들이 조금 더 강점을 드러낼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선생님, 막상 대원에서 어문계열만 진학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
네. 아, 네네네, 맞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네. 그러니까 상경 계열을 지원하고 내가 씨이오가 되는 게 꿈이고 경제학자가 되는 게 꿈이고 그런 친구들 중에 영어 잘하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런 친구는 가야죠. 근데 내가 그냥 영어를 안 좋아하는데 내가 문과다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은 수학을 피하고 싶은 거예요. 내가 진짜 문과가 아니라 그러한 차선책으로 대원외고를 가기에는 대원외고가 굉장히 센 학교잖아요. 수학도 마찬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로 센 학교이기 때문에 그렇게 가서는 우리가 이제 깨진다. 더 많은 준비를 하고 가야지 우리가 가서 살아남을 수 있다.
문과 성향이면서 영어에 부담감이 없거나 거부감이 최소한 없어야 대원외고를 비롯한 외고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다는 얘기신 거죠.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Dschool에 있는 것 중에서 영어 준비가 덜 됐다면 심사숙고해야 합니다.
네. 어, 네. 음.
시수가 팔 단위 그래요.
네, 네. 그래서 영어도 있고, 뭐 심화영어, 회화, 이제 여러 가지 수행평가들도 있고, 그다음 전공어가 또 있잖아요.
아,
그래서 그 어학에 대한 이제 시수가 굉장히 높다. 그것들을 우리가 감당할 수 있고, 또 언어라는 것들을 우리가 계속 끊임없이 뭐 암기도 해야 되고, 어휘도 키워야 되고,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큰 부담을 느끼지 않는 친구들이 어, 가야 그 많은 양을 소화할 수 있다. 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학인데요.
네, 네, 네. 네.
수학은 어느 정도 해야 할까요?
대원외고 이제 재학하는 친구들, 거기에서 우리가 수시든 정시든 이제 서울대를 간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요, 어, 강남 기준으로 친구들이 한 수투까지는 이제 끝내고 고등을 올라가는 친구들이 최상위권에서 이제 수학을 잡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저 심화까지요.
입학 전에. 심화까지 끝낸 친구들도 왕왕 있고요. 그다음 최근에는 이제 과고 준비하다가 이제 외고, 대원외고 이제 간 친구들도 있어서 수학을 좀 덜 했기 때문에 외고를 간다는 아니고 수학도 했고 영어도 좋은데 어, 좀 문과 쪽으로도 가고 이제 서울대학교 경영학과가 좀 꿈이 생겼다라는 친구들도 적극 추천을 하고요. 네네.
일반적으로 얘기하기에 일반고에 가면은 이과생이 많아서 특히 이 대치동 같은 경우에는 이과가 완전 대다수기 때문에 수학이 치이니까 외고를 가라 라는 얘기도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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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네. 네. 맞아요. 네네.
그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네. 어, 저도 거기 조금 동의하는 편이긴 한데요. 수학이 어려워도 어, 미적까지 한 다섯 번을 돌린 친구들이 있진 않은 곳이 대원외고, 수원 정도까지 봤다, 수투 정도까지 봤다, 근데 미적까지 보긴 좀 어려울 것 같다, 그리고 문과다라고 하면은 이제 저는 이제 외고 가는 거 추천을 드리는데, 단 영어가 뒷받침돼야 된다. 아니면은 정시 카드를 들어야 되는 순간이 생길 수 있다. 어, 물론 이제 강남 일반고에서 우리가 내신을 잘 챙기는 것도 물론 좋겠지만 수학과 과학의 양이 정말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래서 문과 친구들은 어, 외고를 가서 영어 내신 잘 따고 수학 내신 잘 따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대학을 가자.
일반고보다는 대원외고 수학이 조금 더 쉽다고 얘기할 수 있어요.
네. 네. 네.
아,
근데 그 일반고의 기준이 강남 일반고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외고도 이제 여러 가지 외고가 있는데 대원외고는 정말 명불허전이잖아요. 그래서 정말로 이제 수학도 센 친구들, 영어도 센 친구들이 이제 탑에 있기 때문에 수학이 조금 약하다라고 한다면은 조금 우리가 다른 학교들의 선택지는 어떨까? 수학을 잘하는 친구들이 대원에 좀 더 많아요. 그러니까 수학을 피하고 싶어 하지 않는 친구들이 대원에 많고요.
아.
수학을 피해서 간 친구들이 다른 학교들에 많아요. 내 앞에 있는 등수 싸움, 이제 거기에 나보다 수학 잘하는 애들 많을 확률로 따지가, 따지고 보면은 대원은 조금 수학에도 자신이 있어야 된다.
대원외고를 가는 학생들은 다 디베이트 출신일까요?
네. 아니요. <laughs> 디베이트가 예전에는 어, 특기자 전형이 많았을 때는 막 학생들 전국 단위의 디베이트 대회도 굉장히 많이 있었고 외고 연합의 디베이트 대회도 있었고 그렇게 해서 이제 교외 실적을 넣고 학교 생활에 넣고 이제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우리가 특별히 대학 입시에서 그러한 교외 실적들을 보고 있지 않아서 본인의 어떤 성장에 있어서 도움은 되겠지만 그런 것들이 반드시 대원외고에 도움이 된다.
<laughs>
어, 그거는 이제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고요. 대원외고뿐만이 아니라 예전에 이제 그 이과 학생들도 마찬가지예요. 디베이트로 말하기 연습을 한 친구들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면접을 보는데요. 약간 디베이트처럼 면접을 보는 거예요. 네, 한국어 면접인데.
음.
훈련받은 대로 반박하고요. 다음 답변을 예상하면서 본인이 준비하고 있고요. 이게 내가 어떤 그 약점에 걸릴까봐 말을 솔직하게 안 하고 막 다 숨겨놓고, 그럼 이제 평가하는 사람 입장에서 되게 힘들거든요. 얘가 뭘 잘 안 보여주는 것 같은데.
면접관을 상대로 뭔가 논쟁을 벌이려는 태도.
네. 네네. 공격하고 수비하고 이런 것들이 약간 체화되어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작년에는 휘문고랑 중동고 면접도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친구들 중에 이과에서 이제 탄탄하게 했던 친구들이 네, 그렇게 이제 강하게 <laughs> 면접을 준비했던 친구들이 있었어요.
네. 토플 텝스 점수랑 대원외고 합격하는데 상관관계가 있을까요?
네. 아, 대원외고 합격에는 상관이 없고요. 전혀 이제 그런 거를 언급하면은 이제 영 점 처리가 되기 때문에 언급을 전혀 할 수가 없고요.
네.
어, 이제 토플을 공부하는 것이 대원외고에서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된다, 텝스가 도움이 된다, 이제 이런 얘기들은 많은데요. 그건 이제 영어를 잘하기 위한 그러한 방법이지 외고 입시에는 이제 도움이 된다라고 맞아 말하긴 어렵고요. 들어가서는 이제 워낙에 이제 우리가 높은 수준의 텍스트를 읽어야 되고 수행평가도 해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텝스 공부나 어휘 정도를 이제 그 정도 수준으로 우리가 맞춰놓고 가는 거를 조금 추천을 드-, 드리는 편입니다.
실력 대비로 해서 한번.
실력 대비로는 텝스 이제 리딩이나 뭐 grammar 같은 경우에서 어, 우리가 점수 몇 점 이상의 이제 점수를 얻었을 때, 아, 이 친구는 외고 가서 우리가 상위권 네, 들 수 있겠다 이제 라고 이제 가늠이 되고요. 텝스 같은 경우에는 한국인들이 틀리는 문법, 한국인들이 잘 헷갈리는 것들을 체크하려고 내는 시험이다 보니까 어, 우리의 내신 시험은 선생님들의 입장에서는 그런 것들로 이제 변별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 시험들을 준비하는 것이 어, 우리가 조금 더 이제 확실하게 갈 수 있는 방안은 아닐까라고 해서 일단은 텝스로 이제 공부를 어, 시작하는 것을 추천을 하는 편이긴 합니다. 네.
그럼 혹시 그 합격생들의 대략적인 텝스 점수라든지.
네. 대원외고에서 늘 이제 일 등급을 맞았던 이제 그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제 구텝스 같은 경우 이제 리딩 같은 경우 사십 개 중에 한 삼십칠 개 정도 이제 맞은 친구들. 네, 이제 보통은 한 삼십, 서른두 개에서 서른다섯 개 정도긴 하고요.
네. 네.
그래서 서른일곱 개 정도 맞을 수 있다라고 하면은 이제 그 친구들은 가서 우리가 상위권을 이제 노릴만 하다, 네, 라고 보이고요. 그 다음에 문법 같은 경우에는 오십 개 중에 한 사십오 개 정도, 네, 정도 맞을 수 있으면은 아, 우리가 어, 가서 우리 일 등급 한번 해보자, 예, 라는 것들로 우리가 가늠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대원외고의 영어 시험은 네.
네, 영어 많이 어렵죠. 영어 많이 어려운데 사실은 이제 영어 시험이 물론 이제 강남 일반고도 너무 어렵고요. 영어를 피해서 강남 일반고를 간다 그것도 아니고요.
네.
작년 같은 경우에는 대원외고랑 이제 휘문고에서 썼던 이제 독해 교재가 같았을 정도로 굉장히 이제 어려운 지문들 많이 공부하고 있잖아요.
네.
근데 물론 이제 외고는 시수도 더 많기 때문에 분량이 더 많긴 하죠. 분량이 더 많고 또 리스닝 시험도 있기 때문에 이제 토플 리스닝이라거나 이제 이런 것들, 그다음에 이제 수행평가 같은 것들이 있고요. 그다음 지필평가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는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니에요. 네, 그래서 백 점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시험들로 최근에 이제 이렇게 바뀌고는 있는데요.
네.
어, 내신 시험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한영외고가 정말로 많이 어렵고, 네, 정말 외고에서는 한영외고 시험이 가장 어렵다라고 봐도 될 정도로 영어 시험이 정말 어렵고요. 아마 이제 대원이 그 시험으로 아주 치열하게 애들을 치닫게 해서 거기서 변별을 하기보다는 수능에도 도움이 되고 정시에 염두를 두고 또 이제 학생들을 지도하는 학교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상은 어 이렇게까지 우리가 영어에 이렇게 극단적으로 가기보다는 조금 이제 수능도 열려놓은 이제 그런 상태에서 학생들을 좀 지도하고 있는 것 같으세요. 한 삼 년 전까지만 해도 굉장히 백 점이 한 명도 없을 정도로 어려운 시험이었는데 최근에는 조금 아이들이 백 점을 맞을, 어, 노력하면 백 점을 맞을 수 있게끔 하는 이제 그런 시험들이 나오는 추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한영은 그러면 왜 이렇게 어려워졌을까요?
네. 시험으로 계속 변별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점수 단위로 학생들이 틀려야지만 등급이 나오는, 백 점의 수를 맞춰야지만 나눠지게 되는 이제 그러한 것들로 조금, 어, 전략이 있으신 것 같고요. 대원은 우리 백 점 맞아도 괜찮다. 어, 우리는 수시에서 이렇게 하면 된다 라는 이제 측면으로 이제 가고 계신 것 같아요. 네.
자, 그럼 선생님 이제 삼 번인데요. 분이 있을까요?
네.
있죠?